강원도 깊은 산속, 사람의 발길보다 바람 소리가 먼저 들리는 곳에 청운사라는 작은 절이 있습니다. 청운사, 푸를 청칭, 구름 운윤, 절사스. 푸른 구름이 머무는 절이라는 뜻입니다. 이 절에는 명운 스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올해 66. 출가한 지 벌써 40해가 넘었습니다. 말수가 적고 부지런하며 남을 탓하기보다 자신의 업장을 먼저 돌아보는 분. 오늘은 명운 스님께서 직접 들려주신 가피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그때가 제가 28살 때였습니다. 명운 스님의 목소리는 여전히 담담했습니다. 출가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였지요. 어느 날부터인가 화장실에 갈 때마다 피가 섞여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치질이려니 생각했답니다. 젊은 스님이었으니까요. 그런데 한 달이 지나도 두 달이 지나도 피는 멈추지 않았고 점점 더 많아졌습니다. 주지 스님께서 병원에 가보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정말 가기 싫었습니다. 그냥 기도하면 낫겠지. 염불하면 괜찮아지겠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주지 스님의 말씀을 거역할 수 없었습니다. 병원에서 받은 진단은 직장암 2기였습니다. 28살 젊은 스님에게 암이라는 선고가 내려진 것입니다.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빨리 수술하셔야 합니다. 늦으면 3기, 4기로 넘어갑니다. 그 말을 듣는데 귀가 막히는 것 같았습니다. 명운 스님은 그날 밤 홀로 법당에 앉아 있었다고 합니다. 촛불 하나 켜놓고 관세음보살님 앞에 무릎을 꿇고 왜 저입니까? 왜 하필 출가한 제게 이런 일이 생깁니까? 제가 무슨 업장이 있기에 그렇게 밤새 울었답니다. 병원에서는 수술을 권했습니다. 항암 치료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명운 스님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울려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수술을 하면 분명 목숨은 연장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진짜 치유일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결심했습니다. 죽더라도 부처님 품 안에서 죽겠다. 병원이 아니라 법당에서 죽겠다. 그렇게 마음먹으니 오히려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주지 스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수술 받지 않겠습니다. 원통전에 들어가 100일 기도를 하겠습니다. 주지 스님은 한참을 말없이 명운 스님을 바라보셨답니다. 그러거라. 내 마음이 그러하다면 부처님께서 길을 보여주실 것이다. 그렇게 허락을 받았습니다. 청운사 원통전, 관세음보살님을 모신 작은 전각입니다. 오래된 기와와 낡은 나무 기둥 사이로 항상 은은한 향 냄새가 흐르는 곳. 명운 스님은 그곳에 홀로 들어갔습니다. 100일. 단 하루도 밖으로 나오지 않겠다는 각오와 함께 원통전에 들어간 첫날, 명운 스님이 가장 먼저 한 일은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청소였습니다. 법당을 깨끗이 닦지 않고 어떻게 부처님께 기도를 올릴 수 있겠습니까? 구석구석 먼지를 털어내고 오래된 촛농을 긁어내고 마룻바닥을 닦고 또 닦았습니다. 닦으면서 생각했습니다. 이 먼지가 바로 내 업장이구나. 이 때가 바로 내 번뇌구나. 하루 종일 청소만 했습니다. 이틀째도 사흘째도 몸을 씻기 전에 먼저 업장을 닦아야 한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법당은 정말 깨끗해졌습니다. 햇살이 들어오면 마룻바닥이 반짝반짝 빛났습니다. 그제야 명운 스님은 본격적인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매일 새벽 3시 아무도 없는 법당에서 108배를 시작했습니다. 한 번 절할 때마다 나무 관세음보살, 한 번 절할 때마다 제 업장을 참회합니다. 108배가 끝나면 다시 108배, 하루에 3번, 새벽, 낮, 밤, 매일 324배를 올렸습니다. 처음엔 몸이 힘들었습니다. 무릎이 아프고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일주일쯤 지나자 몸이 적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게 수행이구나. 몸의 고통을 넘어서는 것이 바로 수행이구나. 하지만 더 큰 고통은 마음에서 왔습니다. 절을 하면 할수록 이상하게도 마음속에서 옛날 기억들이 떠올랐습니다. 어렸을 때 저를 때렸던 아버지, 출가를 반대했던 어머니, 절에서 저를 힘들게 했던 선배 스님, 하나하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한 원망이 솟아올랐습니다. 왜 저한테 그러셨습니까? 왜 저를 이해해 주지 않으셨습니까? 절을 하면서 눈물이 났습니다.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이건 참회가 아니라 원망이었습니다. 저는 부처님께 기도하는 게 아니라 제 마음속 상처를 끄집어내고 있었던 겁니다. 그날 밤 명운 스님은 법당 바닥에 엎드려 통곡했답니다. 제가 용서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놓아주지 못했습니다. 이 병은 바로 제 원망이 몸에 뿌리내린 것입니다. 그 순간 머릿속에 한 가지 생각이 스쳤습니다. 먼저 용서를 구하라. 내가 먼저 사과하라. 아버지한테. 아니, 아버지가 저한테 사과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 마음속 소리는 분명했습니다. 내가 먼저 가라. 명운 스님은 다음 날 아침 원통전 밖으로 나왔습니다. 백일기도 중간에 밖으로 나온 것입니다. 저는 고향으로 내려갔습니다. 20년 만에 아버지를 뵈러 갔습니다. 고향집 대문 앞. 명운 스님은 한참을 서 있었답니다. 떨리는 손으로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누구신가? 문이 열리고 늙은 아버지가 나오셨습니다. 아버지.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아버지, 저 용서를 구하러 왔습니다. 명운 스님은 그 자리에서 큰 절을 올렸습니다. 제가 불효했습니다. 제가 아버지 마음을 몰랐습니다. 제가 먼저 용서를 구합니다. 아버지는 아무 말씀이 없으셨습니다. 그냥 묵묵히 서 계셨습니다. 명운 스님은 다시 절을 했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때였습니다. 아버지의 손이 명운 스님의 어깨에 닿았습니다. 일어나거라. 떨리는 목소리였습니다. 내가 미안하다. 내가 너를 이해 못해줘서 미안하다. 두 사람은 그렇게 20년 만에 화해했습니다. 명운 스님은 말합니다. 그날 청운사로 돌아오는 길에 가슴 속에 돌덩이가 빠져나가는 느낌이었습니다. 20년 동안 저를 짓누르던 무게가 사라졌습니다. 청운사로 돌아와 다시 원통전에 들어갔습니다. 그날부터 절이 달라졌습니다.
원망이 아니라 진짜 참회였습니다. 감사였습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제게 이 깨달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100일이 거의 끝나갈 무렵 어느 날 새벽 명운 스님은 꿈을 꾸었답니다. 관세음보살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흰 옷을 입으신 보살님께서 정병의 물을 제 몸에 부어주셨습니다. 깨끗해졌느니라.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꿈에서 깬 명운 스님은 이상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몸이 가벼웠습니다. 아침 공양을 하는데 밥맛이 있었습니다. 그동안 잃었던 입맛이 돌아온 것입니다. 혹시 병원에 가서 다시 검사를 받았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깜짝 놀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암이 사라졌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이런 경우는 처음 봅니다. 명운 스님은 말합니다. 부처님의 가피였습니다. 하지만 그 가피는 제가 먼저 마음을 연 다음에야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제가 용서하지 않았다면, 제가 원망을 놓지 않았다면 아무리 100일 기도를 해도 소용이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도 청운사 원통전에서는 새벽 예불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명운 스님은 여전히 매일 108배를 올립니다. 기도는 끝이 없습니다. 수행은 끝이 없습니다. 그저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뿐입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아미타불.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